칼슘, 왜 혈관에 눌러 앉았을까? 칼슘은 원래 뼈에 있어야 할 친구예요. 그런데 왜 혈관에 눌러 앉아서 문제를 일으킬까요? 우리 몸은 혈관이 손상되면 그걸 고치려고 염증 반응을 일으켜요. 그 과정에서 콜레스테롤이 쌓이고 시간이 지나면 그 위에 칼슘이 침착돼요. 이게 바로 관상동맥 석회화, 심장병의 시초죠. 그런데 칼슘이 많아서 생기는 게 아니라 비타민 K2와 D3가 부족하면 칼슘이 길을 잘못 들어요. 뼈로 가야 할 칼슘이 혈관에 눌러앉는 거죠. 그래서 중요한 건 칼슘을 줄이는 게 아니라 K2와 D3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죠. K2는 칼슘을 뼈로 데려가고 D3는 칼슘 흡수를 도와줘요. 마그네슘도 함께 챙기면 균형이 맞아요. 그리고 염증 줄이는 식단, 운동, 금연도 필수라는 건 말 안 해도 아시겠죠? 칼슘 친구로 남기려면 길 안내가 필요해요. 혈관에 쌓인 칼슘을 다시 뼈로 보내주는 길 안내자가 바로 비타민 K2와 D3예요. 오늘부터 이 녀석들의 도움을 받아보세요. 혈관 건강을 지키는 게 치매도 예방하는 길이에요. 당장 시작해보세요.